내일부터 공사를 시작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여기 잠깐 이렇게 열쇠를 두려고 왔습니다. 제가 이번 달은 아직 아르바이트를 하기 때문에 내일 아침 일찍 올 수가 없어서 미리 열쇠를 두고 가려고요. 공간이 잘 채워지길 바라고 있습니다. 오늘 공사 첫째 날이고 이렇게 저는 알바 끝나고 왔는데 오늘 이렇게 작업이 끝났나 봐요. 저는 오늘 여기에 테이블이 들어갈 수 있는지 이거를 한번 체크해보러 왔어요. 공사가 잘 돼야 될 텐데. 저의 인테리어 시안입니다. 잘 나올 수 있겠죠? 빨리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어. 오랜만에 먹는 집밥. 김치. 잠깐만, 이거 두 개 진짜 맛있어.
아, 그래?
응.
다행이다.
짱! 맛있어야 될 텐데.
좀 간지난다, 그치?
응, 멋있어. <laughs> 본디 공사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페인트색이랑 대리석 색상 고르러 왔는데 대리석 색상은 골랐는데 페인트 색상은 원하는 게 아니라서 내일 와서 다시 고르기로 했어요. 요즘 제가 자주 먹는 연희김밥 한 줄 먹고 가야겠어요. 할것 같군.
오늘은 CCTV 계약을 하고 오늘은 페인트 색상도 아주 마음에 드는 걸로 골랐어요. 어제보다 많이 다듬어줬어. 이렇게 콘센트들을 다 숨겨놓는 작업이 끝난 것 같아요. 여기는 아마 작업대, 빵 작업대, 메인 작업대가 들어오고 여긴 냉장고, 여긴 오븐.
여기는 식기세척기, 여기 싱크대, 여기 음료 제조 공간, 여기 커피 머신, 여기 제빙기, 그리고 여기 카운터, 쇼케이스 이렇게 들어갈 예정입니다.
엄마 완전 이케아 룩인데? 주말에 온 건 처음인데 오픈런 했더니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플랜트볼 오랜만이다. 아, 귀여워. <laughs> 너무 느낌이 좋은데?
만두는 나 딱 한
한 입이 아니라 한 줄씩 가져가, 한 줄씩.
아, 이게 많다. 그러면 이것도 난 만두도 하나 모아야 되는데.
오늘은 전기 작업을 마쳤습니다. 한전에서 검사 나와서 합격했다고 해요. 여기가 지금 밖에는 엄청 더운데 안에는 진짜 시원해요. 햇빛이 안 드는 게 좀 마음에 안 들었는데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여긴 지금 시원해요, 다행히. 그리고 싱크대를 설치했는데 생각보다 크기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작아서 조금 걱정이에요. 그리고 언더로 설치하고 싶었는데 언더가 안 된다고 하셔서 이렇게 인셋으로 시공이 돼서 여기 부스러기가 많이 껴서 관리하기가 힘들 텐데 그게 좀 싱크대가 좀 너무 아쉬워요.
야, 근데 양파 진짜 진짜
맛있겠다. 냄새가 너무 좋아.
맛있겠다.
나 이거 좀
저는 지금 이제 아침 일찍 가게를 가고 있어요. 오늘은 조명을 다는 날이에요. 내일부터는 또 알바하는 날이어서 오늘 해야 할 것들을 많이 해놓으려고요. 이제 옆에 분들한테 오늘 인사드리려고 하는데 없으실 때도 많으셔가지고 아마 선물을 걸어놓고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공사가 잘 마무리되기를 바라면서 카운터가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내가 가진 예산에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하려고요. 어쩔 수 없죠. 이 예산에 된 걸 감사하게 여겨야죠. 옆에 가게분들한테 드릴 약과랑 간단한 카드를 드리려고 챙겨서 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성수동으로 갑니다. 제가 사려고 했던 그 선반을 전시 제품으로 사면 할인해 주신다고 하셔서 전시 상품을 구매하러 가고 있습니다. 그거 들고 내일 이제 또 인테리어 팀 분들께 달아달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게를 3번 준비하는 건데 물론 인테리어는 처음이지만 정말 쉽지 않네요. 정말 쉽지 않아. 화이팅! 탐나는데. 탐난다 이거. 계약을 마치고 집에 갑니다. 생각보다 그 전시 제품 할인을 좀 더 받아가지고 그 손님들 옷이랑 가방 걸어두실 수 있게 그 랙 같은 거? 그것도 할인을 이번에 많이 하는 제품이라고 하셔서 그것도 하나 구매했어요. 근데 그 본디 로고색이랑 똑같은 색이어가지고 아주 마음에 듭니다. 비쌌지만 좋은 소비였고 다시는 없을 소비였다.
인테리어 용품에 이렇게 돈을 써보는 건 처음이라 약간 좀 무서워요. 이렇게 돈을 써도 되는 건가 싶어요. 이제 집에 가서 밥을 먹으려고요. 너무 배고파요. 타일이 아직 안 말라서 못 들어가고 이렇게 밖에서 보는데 마음에 듭니다. 아주. 내일 줄눈 시공을 한다고 하네요. 줄눈을 하얀색으로 할지 회색으로 할지 너무 고민이에요.
맛있을 것 같아.
오늘 공사 거의 마지막 날이라서 알바 끝나고 왔습니다. 타일 줄눈 시공이 끝났어요. 하얀색으로 할까 고민하다가 회색으로 했는데 마음에 듭니다. 너무 어두울까봐 걱정했는데 마음에 들어요. 주방 바닥도 마음에 들어요. 이제 다음 주 월요일에 선반이랑 달 것들만 달면 진짜 끝납니다. 오늘은 이렇게 줄눈 시공이랑 앞에 휠체어랑 유모차가 들어올 수 있게 이렇게 진입로를 시멘트로 설치하는 작업을 했어요. 그런데 여기 선이 너무 너무 잘 노출되어 있어서 이게 좀 보기 싫긴 한데 가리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건 이렇게 둬야 될 것 같아요. 이거랑 싱크대가 좀 아쉽고 이 색깔이 사실 좀 제가 원하던 색상이 아니라서 아쉽긴 한데 예산 안에 든 게 어디냐면 이제 월요일에 선반이랑 이런 것들 부착 다 하고 나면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좀 돌려줘, 손잡이.
오늘 드디어 인테리어 공사가 끝났어요. 오늘은 이렇게 옷걸이랑 필요한 것들을 다 부착하고 마무리하는 날이었어요. 이렇게 필요한 것들을 다 달았고 이렇게 구석구석 옷걸이랑 외투걸이, 가방걸이들을 이렇게 걸어놨어요. 편하게 쓰셨으면 좋겠어요. 예전 가게는 이런 것들이 없었어가지고 인테리어 공사가 끝났고 내일은 입주 청소 들어옵니다. 이게 깨끗하게 정리해주시고 가시긴 하셨는데 그래도 분진이나 먼지들을 확실하게 청소하고 기기들을 드리고 싶어서 입주 청소를 예약해놨고 유리들도 전부 다 청소를 신청해놨어요. 이제 인테리어까지는 완료이지만 저에게 아직 크나큰 시련이 하나 남아있거든요. 영업신고를 해야 되는데 영업신고가 안 된대요. 그래서 저는 당장 영업신고를 하고 오픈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마음이 좀 심란한 상태예요. 그래도 공사는 잘 끝나서 기분이 좋아요. 얼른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은데 저는 그럼 다시 퇴근을 해보겠습니다.